자, 여러분, 제가 청계란 보여드릴게요. 자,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빨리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우, 쌍란 당첨. 자, 청계란은 안에가 이렇게 싹 말끔하게 빠집니다, 여러분. 일반 계란은 이렇게 하면 뭐 찐득찐득한 게 내려오는데 청계란은 그게 없어요. 자, 이렇게 청계란을 잘 비춰주세요. 자, 그러면은 여기 청계란은 날것으로 먹어야 됩니다, 여러분. 날것으로 저렇게 깬 다음에, 자, 여기 맛있는 만설 참기름이라고 있습니다. 여기 만설 참기름 따서 조금만, 잘 보입니까? 자, 이렇게 참기름 많이 넣어주면 안 됩니다. 약간 이제 그런 맛이 날 수도 있으니까. 그리고 나서 자, 그냥 일반 소금입니다. 그냥 단순한. 자, 이렇게 살짝 뿌려줘요. 이게 이렇게 암 환자들 그리고 다이어트 그리고 오메가3가 또 풍부하고 단백질이 또 풍부하기 때문에 이거를 고기 싫어하시는 분들 이렇게 먹으면 됩니다. 그냥. 아, 고소한 냄새가. 자, 먹겠습니다. 와, 조금 먹다가 이렇게 좀 천천히 먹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다가 약간 뭐라 그래야 되나, 흘렸습니다. 닦아야 되니까 영상 끄고. 자, 청계란 주문 많이 해주세요, 여러분. 청계란, 맛있는 청계란입니다. 감사합니다. 은정이도 먹어볼래?